당신이 이 영상을 클릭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아침마다 같은 후회를 반복하고 있고 그걸 멈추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눈을 뜨는 순간부터 하루가 밀려나듯 시작된다는 느낌, 이미 하루가 당신 것이 아니라는 감각이 계속 쌓여왔을 겁니다. 이 영상은 기분을 좋게 만들지 않습니다. 아침을 망치는 진짜 이유를 분명하게 보여줄 겁니다. 사람들은 인생을 바꾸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하루를 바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루의 시작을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날의 집중력, 감정, 선택권을 전부 외부에 넘깁니다. 그래서 아침은 중요합니다. 동기부여 때문이 아니라 구조 때문입니다. 매일 아침을 지배하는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반복을 설계한 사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침을 선택의 시간으로 만듭니다. 일어날까 말까, 조금 더 잘까, 지금 해도 될까를 고민하죠. 그 고민이 하루 에너지를 먼저 소모시킵니다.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이미 지친 상태가 됩니다. 첫 번째 루틴은 기상 시간을 고정하는 겁니다. 얼마나 일찍이 아니라 얼마나 일정한지가 핵심입니다. 몸은 예측 가능한 리듬에 적응합니다. 시간이 고정되면 의지 없이도 눈이 떠지기 시작합니다. 알람을 끄는 순간 하루의 주도권이 사라집니다. 다시 누운 10분이 하루 전체를 끌어내립니다. 아침에 자신을 이기지 못하면 그날의 중요한 선택에서도 계속 밀리게 됩니다. 두 번째 루틴은 눈을 뜨자마자 정보 차단입니다. 뉴스, 메시지, 영상은 당신의 하루를 대신 설계합니다. 아침에 외부 자극을 먼저 받으면 집중력은 하루 종일 조각난 상태로 남습니다. 당신의 인생보다 남의 일정이 먼저 들어오는 구조, 그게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을 느껴야 합니다. 엘리트는 아침에 세상을 보지 않습니다. 먼저 자신을 정렬합니다. 세 번째 루틴은 몸을 먼저 움직이는 겁니다. 생각이 아니라 움직임이 상태를 바꿉니다. 아침에 몸을 깨우지 않으면 뇌는 계속 잠든 채로 하루를 버팁니다. 짧은 스트레칭, 산책, 가벼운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 같다는 점입니다. 이 행동은 메시지를 줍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시작한다는 신호입니다. 네 번째 루틴은 아침에 가장 어려운 일을 먼저 하는 겁니다. 중요한 일을 미루는 순간 하루는 무너집니다. 사람들은 에너지가 생기면 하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에너지는 행동 뒤에 따라옵니다. 아침에 회피한 일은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당신을 압박합니다.
엘리트는 아침의 부담을 줄입니다. 미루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가벼워집니다. 다섯 번째 루틴은 아침을 기록으로 닫는 겁니다. 무엇을 했는지 짧게 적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기록은 당신을 현실로 끌어옵니다. 막연한 불안 대신 사실을 보게 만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흘려보내는지 정확히 모릅니다. 그래서 같은 하루가 반복됩니다. 의식하지 못한 행동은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5가지는 대단해 보이지 않을 겁니다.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걸 며칠이나 해봤습니까? 하루 이틀이 아니라 연속으로 반복해 본 적이 있습니까? 사람들은 실패가 두려워서 시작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실제로는 드러나는 게 두려운 겁니다. 계속 미루면 나는 아직 준비 중이라는 착각 속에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동하면 결과가 남습니다. 그 결과는 변명의 여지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작을 피합니다. 아침은 특히 그렇습니다. 아침을 바꾸면 핑계가 설 자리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문제는 환경이 아닙니다. 시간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하루를 통제할 구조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전부 당신에게 있습니다. 누군가는 같은 하루를 발판으로 삼고 누군가는 같은 하루에 깔립니다. 차이는 능력이 아니라 반복입니다. 그리고 반복은 아침에서 시작됩니다. 3일은 누구나 합니다. 일주일도 그럴듯하게 버팁니다. 하지만 30일은 태도를 드러냅니다. 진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침을 지배하는 사람은 자신을 믿기 시작합니다. 작은 약속을 지킨 경험이 자기 통제의 증거로 쌓이기 때문입니다. 그 신뢰가 생기면 다른 영역에서도 기준이 올라갑니다. 일, 관계, 선택이 달라집니다. 인생이 갑자기 쉬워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덜 흔들리게 됩니다. 그게 진짜 변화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지금 이 각성은 금방 사라집니다. 내일 아침은 다시 똑같이 시작될 겁니다. 알람을 끄고 미루고 후회하면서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들었습니다. 이제 더 필요한 설명은 없습니다. 오늘 밤 정하세요. 내일 아침에 첫 행동 하나만 정하면 됩니다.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다만 반드시 실행하세요. 아침을 지배하지 못하면 당신은 계속 하루에 끌려다닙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이 영상은 그냥 소비로 끝납니다. 선택은 지금입니다. 아침을 넘길지 지배할지 말이죠.